본 컨텐츠는 매니페스트 일 특수교육 영역별 선택형 기출 분석집을 활용하기 위한 수업입니다. 관련된 문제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선택형 기출문제를 보아야 할지, 어떻게 정리할지에 대한 수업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통합학급에 담당하는 유교사는 이천칠 년 개정 초등학교 교육과정 과학과 사 학년 식물의 한 사례를 지도하려고 한다. 다음과 같은 특성을 보이는 시각장애 학생 정의를 지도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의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얘, 네, 사 학년이고 시각장애라고 해요. 원인은 시신경 위축으로 되어 있죠. 알다시피 시신경 위축만으로는 문제를 못 푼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시신경 위축은요, 원래라면 높은 조도 이게 필요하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보면 하나는 광각이고 하나는 수동이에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최소한 영 점 일 이하라는 거고, 일반적으로 영 점 일 이하는 맹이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 보기 기역, 강낭콩을 기르는 과정을 묵자자료로 확대해서 제공한다. 말다, 말씀드린 것처럼 광각 수동이라면요 거의 안 보입니다. 근데 이거를 묵자로 주면 엄청 뭐라 해야 될까, 효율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거는 틀린 내용이 돼요. 그리고 니은, 강낭콩의 성장 과정을 입체 모양으로 제작해서 만져보게 한다. 즉, 기역 같은 경우는 시각적 자료를 주는 거고요. 니은 같은 경우는 촉각적 자료를 주는 거죠. 방금도 얘기한 것처럼 맹학생 같은 경우는 촉각과 청각을 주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니은이 맞는 내용이 되고, 디귿, 강낭콩 줄기의 길이를 측정하도록 촉각 표시가 된 자를 제공한다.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네, 촉각적 지도 방법이기 때문에 맞는 내용이 되고, 다음 리을, 강낭콩 성장 과정을 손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싹이 튼 강낭콩을 흙보다는 물에 기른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이것도 맞는 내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수경재배를 하면 뽑아가지고요 손을 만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맹학생에게는 이렇게 뽑아서 손으로 확인할 수도 있지만 저시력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보면요, 네, 관찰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렇게 네, 수경재배를 하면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음, 강낭콩 줄기의 길이 변화를 측정해서 얻는 결과 수치를 대비가 높은 색을 사용해서 제시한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기역과 미음 같은 경우에는 저시력과 관련된 내용이고, 니은과 디귿과 리을은 맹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 사 번이 정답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면요, 이렇게 소위 말해서 어, 일 미터 거리에서 영 점 일 씨피를 못 읽는 학생들 같은 경우 지금처럼 광각 수동이라는 기능적 정의를 사용하잖아요. 이 기능적 정의를 사용하면 일반적으로 이거를 맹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맹이라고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어떤 의도로 어떤 지문을 통해서 여기 나와 있는 광각, 수동이 저시력인지 맹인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게 좀 안타까운 사실이죠. 하여튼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는 것처럼 저시력과 맹과 관련된 내용을 주고 맹 학생과 관련된 네, 중재 방법 그리고 지, 어, 지도 방법을 찾는 문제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칠 번 문제. 다음은 통합유치원에 다니는 시각장애 유아 민호에 대한 상담일지와 진단서 일부이다. 정교사는 이 자료를 참고해서 탐구생활 영역의 수업을 계획하고자 한다. 보기에서 정교사가 민호를 위해 실시할 수 있는 교육적 지원으로 적절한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일단 민호 상담 일지를 본다고 하면요, 수학과 과학에 관심이 많고 공룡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걸 이용해야 되겠네. 수계사는요, 구체머리 활용해서 십 미만에 덧셈과 뺄셈 정도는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복지관에서 한글 점자의 자모음과 숫자 조자를 배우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진단서를 보니까 지금 생년월일이 지금, 어, 이천이 년 십일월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둘 다는 지금 전맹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근데 이 상황을 보니까 이천팔 년에 네, 갑작스럽게 시력 감퇴와 안구 통증으로 처음 병원에 갔다고 하고, 그 다음해인 일월 이십삼일 날 안암 진단이 확정된 후에 안구 척추를 했다고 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전맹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각장애 유형 중에서 그런 거 있잖아. 천천히 일어나냐 빨리 일어나냐 측면에서 갑작스러운 표현이기 때문에 급성으로 나타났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 년, 이천구 년, 육 년 정도 소위 말해서 눈으로 봤던 경험이 있잖아요. 이렇게 봤을 때는 이거 뭐라고 한다고? 후천성 시각장애라고 볼 수가 있죠. 소위 말해서 교육을 할 때 시각적 기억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보기 내용. 명암을 구분을 향상시키기 위해 조도를 높인다. 택도 없죠. 왜? 전맹이니까. 그리고 장애 발생 시기상 시기억을 활용하여 적합하지 않으며 촉각에 의존한 교육을 실시한다. 알다시피 얘 오 세가 넘었기 때문에 육 세 때 지금 어, 안암으로 진단받고 안구를 착출했기 때문에 시각적 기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내용이 되죠.
그리고 디귿, 측정하기 지도 시 확대 독서기를 활용해서 묵자로 된 학습 자료를 음성으로 변환시켜 제공한다. 알다시피 이 확대 독서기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능이 뭐가 있냐면, 네, 확대와 축소, 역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즉, 이 확대 독서기 같은 경우에는 시각적 보조기기죠. 그리고 지금 뒤에 나와 있는 이러한 묵자로 된 학습 자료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건 뭐 소위 말해서 뭐 오씨알 또는 스크린 리더 이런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디귿 또한 틀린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리을 자료 정리 및 비교하기 지도 시 굵기와 질감이 나는 실, 철사 등을 활용해서 촉각 그래프를 만들어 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알다시피 전맹 학생들에게 이러한 촉각 그래프, 다시 말해서 촉각적 자료를 주면 좋기 때문에 리을은 맞는 내용이 되고, 미음, 다양한 도형 알기 지도 시 글루건이나 입체 복사기 등을 활용해서 양각화된 도형을 제시하였다. 이 양각화된 도형이 우리가 알고 있는 촉각 자료 일부이기 때문에 당연히 미음 또한 맞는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비읍, 한국 웩슬러 아동지능검사의 동작성 검사와 언어성 검사를 실시해서 현재 지능 수준을 전반적으로 분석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알다시피 이 시각에 문제가 있으면요, 뭘 검사하기 어렵냐면 이 동작성 검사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전반적 지능 수준을 판단을 하면 당연히 낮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언어성 검사를 실시하는데, 실제로도 언어성 검사에는 어떤 것도 영향을 받는다고? 네, 눈으로 보는 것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웩슬러 아동지능검사를 통해서 이 시각장애 학생들의 지능을 구하는 게 매우 어렵다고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읍 또한 틀린 내용이 되고, 따라서 정답은 리을과 미음 이 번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하여튼 제가 원하는 건 지금 비읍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뭐와 관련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저시력 학생과 맹과 관련된 중재를 구분할 수 있느냐 없느냐와 관련했다. 이렇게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이 다음 문제는 앞에서 봤던 내용이고요. 이렇게 두 개가 나온 이유는 뭐냐면 이 선택형 문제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분리할 수 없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특정한 내용으로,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중재 내용으로 다시 한번 보라는 의미에서 이 문제를 넣었고요. 우리는 바로 구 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 보시면 다음은 시각장애 특수학교 교사가 전맹 학생을 대상으로 사회과 단원을 지도하려고 동료교사와 나눈 대화이다. 대화의 내용 중 적절한 것을 모두 고르면 돼 있죠. 눈에 띄는 거는 네, 전맹 학생을 대상으로 해요. 자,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기역. 다음 주에 우리 지역에서 발달, 발달한 산업조사기를 주제로 수업을 하려고 해요. 지도와 그래프를 보고 분석하는 능력이 사회과의 중요한 기능 목표이므로 사회과 부도의 산업지도를 보고 촉각지도를 만들려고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사회과 같은 경우에는 이 분석하는 능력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니은 전체 산업지도에서 우리 지역에 해당되는 부분을 분리해서 촉각지도로 제작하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양각화된 자료와 관련해 가지고 이태원 선생님 책에서는 관련된 지침사항, 고려사항이 있잖아요. 이 고려사항을 봤을 때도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이러한 촉각 자료 같은 경우는 불필요한 내용을 지우고 필요한 내용만 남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전체보다는 우리 지역에서 발달한 산업을 조사하기 때문에 니은은 맞는 내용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디귿, 우리 지역의 지형을 정확히 알도록 하는데 주안점을 두고 일반 지도처럼 지역 경계선을 자세하게 묘사해야 돼요. 근데 알다시피 이거 우리 지역의 발달을 산업조사하는 거고요. 우리 지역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지역 경계선을 자세히 묘사할 필요는 없다는 거. 그러니까 니은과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리을, 기호나 글자들은 양각의 화살표나 안내선을 주로 사용하여 혼돈이 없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다시피 이 안내선 같은 경우에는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해야 되고요. 사용할 때는 네, 여기 나와 있는 양각 화살표로 표현을 해야 되지만 이것도 잘 사용하지 말라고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주로 사용해야 된다는 내용으로 네, 리을은 틀린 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미음, 단원의 학습 주안점을 주의 깊게 읽어보고 관련성이 적은 요소는 생략할 수 있어요. 얘도 지금 니은과 디귿과 같은 내용이잖아요. 네, 이렇게 촉각 자료를 만들 때는 필요 있는 부분만 강조를 하고 나머지는 없애야 됩니다. 왜? 이거 눈으로 보는 거와 달리 촉각은요, 그렇게 섬세하거나 자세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미음 또한 틀린 내용이 되고, 정, 어, 미음 또한 맞는 내용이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과 미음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 번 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십 번 문제. 시각장애 학생을 위해 듣기 지도와 녹음 도서 제작에 대한 두 교사의 대화이다. 기역 리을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 이렇게 돼 있죠. 지금 보고 있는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어, 이만섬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현재는 이태원 책 내용으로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나오는 내용 중에서 지금과 맞지 않는 내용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일단 이 문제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그때는 맞고요. 지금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자, 기역. 듣기는 묵자나 점자를 읽는데 어려움이 있는 학생에게 중요한 학습 수단이 됩니다. 근데 이거 이만 선생님 책 우리 교재 그대로 있는 내용 중에 하나죠. 자, 니은. 시각장애 학생들은 듣기를 이용해서 학습 자료를 자세히 분석하거나 원하는 페이지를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소위 말해서 indexing이 안 돼요. 뭐 듣는 자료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니은 같은 경우에는 틀린 내용이 되겠죠. 자, 그리고 디귿, 영어로 된 용어나 이름은 발음과 철자를 함께 녹음해야 됩니다. 네, 이거 맞는 내용이 되고요. 함께 기억할 내용은 한자로 된 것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네, 뜻, 그리고 음도 같이 알려줘야 됩니다. 보통 토라고 얘기하죠. 토와 음을 같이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 녹음 자서, 녹음 도서를 제작할 때는 책 전체의 위계를 알 수 있도록 책의 장, 절, 순서를 나타내는 숫자 등의 내용을 함께 녹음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네, 리을 또한 맞는 내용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아닌 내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이태훈 내용, 이태훈 선생님 책 내용으로 정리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일단 정답은 기역과 디귿과 리을이 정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십일 번 문제, 저시각 아동의 교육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자, 학생이는 최근에 나타난 망막색소 변성으로 시각장애 이 급을 받았다. 지금 이거 의미가 없죠. 이 급은요. 일단 망막색소 변성이라고 합니다. 특수교사는 학생 A가 통합학급에서 효율적으로 교육할 수 있도록 다음에 제시한 콘의 모형을 사용해서 시기능을 평가 훈련하고자 한다. 교사의 평가 및 훈련 계획으로 적절히 않는 것. 지금 보고 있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유일하게 콘의 시기능 시효율 모델에 나와 있는 문제이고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건 이 콘의 모델을 이용해서 여기 나오는 것처럼 학생의 시기능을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평가한 다음에 이 평가한 결과로 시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육적 접근 방법이 어, 언급이 되고, 이 교육적 접근 방법 같은 경우에는 시각 자극 접근, 그리고 시각 효율 접근, 그리고 시각 활용 접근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에 관련해서 소위 말해서 시력 같은 걸 바꾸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력을 이용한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그의 학생에 대해 시기능을 평가하고 시기능을 발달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여기 나와 있는 콘이라는 사람이 시기능, 시효율 모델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죠. 자, 일. 시지각은 학생의 경험 및 지식과 관련이 있으며 시기능 훈련 시 인지적 요인을 고려해야 된다. 네, 이거 맞는 내용입니다. 기억할 건 시지각 같은 경우에는 네, 경험도 엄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가에는 시력, 시야, 안구운동, 뇌기능, 빛지각과 색각이 포함되며 이러한 능력을 고려해서 시기능 훈련을 고려해야 된다. 네, 시각 능력에는 지금 얘기했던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또한 맞는 내용이 돼요. 삼. 나에서 감각 발달 통합 능력이 포함되므로 다양한 감각 정보를 조직하고 해석하는 능력의 시기능 훈련에 포함된다. 네, 나 학생 능력 같은 경우도 감각 발달 통합 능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맞는 내용이 되고요. 사. 달을 고려해서 학생 A가 광학 및 비광학 기구를 활용할 때 색상, 대비, 시간, 공간 및 조명의 효과성을 다양한 환경에서 평가한다. 네, 이것도 맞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 가, 학, 시각 능력, 나, 학생 능력 다 환경 장소의 구체적 내용은 모르겠지만 최소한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콘의 시기능, 시효율 모델에서는 이 세 가지를 고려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틀린 내용은 오 번이 되고 정답은 오 번이 되는데, 자, A는 지속적인 시기능 저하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심리적 안정을 고려해서 중심의 보기를 통해 주변 시야를 활용하는 시기능 훈련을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알다시피 얘 망막색소 변성입니다. 네, 망막색소 변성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주변 시야부터 사용할 수가 없죠. 다시 말해서 네, 중심 시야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각 활용 기술을 가르치거나 거리를 조절하거나 아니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시야 확대 보조도구를 이용해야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중심의 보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네, 뭐 주변 시야를 주변 중심 시야를 상실한 학생들에게 사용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네, 오 번은 틀린 내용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제 같은 경우 예전에는 이게 별로 안 중요했는데 지금 여기서 이거 이 약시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 약시라는 표현도 이태원 선생님 언급되어 있습니다. 약시는 의학적 원인, 원인이 확실히 밝혀지지 않는데 두 눈의 시력 차이가 나는 경우를 약시라고 하거든요. 이 약시 관련된 내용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이 번 시각 활용을 위한 환경 조성. 저시력 학생을 위한 적절한 교육 환경 및 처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약시학급의 경우 교실 환경을 전체적으로 더 밝게 해준다. 알다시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기본 조명 맞추고요. 필요한 학생에게 개별 조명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일 번은 틀린 내용이 되고요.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 약시가 뭔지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자, 이 번 망막색소 변성의 경우 대부분 진행성으로 점자를 배우게 한다. 앞에 내용이 있었죠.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백내장이 수정체 가장자리에 있을 경우, 다시 말해서 수정체 주변 부분에 있을 경우 고도 조명을 제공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뭘 한다고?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중심부에 있는 네, 추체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번 맞는 내용이 되고요. 사 번 독서를 할 때 글주를 자주 읽을 경우 타이포스코프를 제공한다. 자, 이 타이포스코프 같은 경우 박수인 선생님 책에서는 타이포스코프와 관련된 기능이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가 이렇게 글주를 자주 읽을 경우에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 말고도 사용할 수 있을 때가 산만한 자극이 있을 때, 산만한 자극을 줄일 때, 그리고 좀 더 선명하고 대비감도를 높일 때 필요하고, 그리고 눈부심을 줄일 때도 이 타이포스코프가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 타이포스코프 같은 경우에는 네, 독서 보조판을 하잖아요. 얘 같은 경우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오 번 황반변성의 경우 글자와 종이 대비가 선명한 자료를 제공한다. 자, 이 황반변성 같은 경우 소위 말해서 중심 시력과 중심 시야의 손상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걸 활용할 수가 없다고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추체를 잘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당연히 대비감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 대비감도와 관련된 이 대비감도 높여주는 자료를 제공한다는 오 번 또한 맞는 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십삼 번. 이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때부터가 누구 책으로 나오냐면 정인욱 복지재단 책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인욱 복지재단에 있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 중에서 눈에 띄는 내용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눈에 띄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죠. 자, 십삼 번. 다음은 시각장애 특수학교 강교사가 시각중복장애 학생 광수를 지도하기 위해 사회과 학교 공동시설 바르게 이용하기를 제재로 준비한 수업계획이다. 학생의 특성에 따른 지도 및 지원 전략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생을 보시면요, 예, 미숙아 망막병증이고요. 시력이 한쪽은 영 점 영, 한쪽 영 점 영오, 한쪽은 광각입니다. 즉 한쪽은 거의 안 보이고 한쪽은 그나마 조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중등도 정신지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학습 목표를 보면 함께 공부하는 주요 교실을 혼자서 찾아갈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교수 학습 활동 내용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시각장애 그리고 지적장애와 관련된 중재가 함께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일. 기억을 학생 특성에 맞게 사진 및 그림 자주로 수정 확대해 보여주고 우리 교실 어디 있는 노래를 부르며 교실 위치에 대한 기억을 촉진시킨다. 자, 주요 기-, 교실 위치도를 보여줌으로써 어떻게 한다고요? 학생에게 수정 그리고 확대된 자료를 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각장애와 관련된 중재고, 그리고 우리 교실 어디 있지 노래를 부르면서 교실 위치에 대한 기억을 촉진하는 내용은 지적장애 관련된 중재죠. 이 지적장애 관련된 중재 중에서 여기 운율을 이용한 이런 기억 방법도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 번 또한 맞는 내용이 됩니다. 다음 이 번, 니은 활동을 위해 학생이 식별할 수 있는 물체나 색깔을 보행단서로 정하고 이동경로에 대한 과제 분석을 해서 단계적으로 반복 지도한다. 자, 니은 주요 교실 찾기고요. 이거 같은 경우 학생이 시각장애도 있고 지적장애가 있기 때문에, 어, 주요 교실을 찾기 위한 이러한 단서를요, 지금 학생이 식별할 수 있는 물체나 색깔로 정해서 주는 거 좋아요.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여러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냥 주는 것보다는 과제 분석해서 주는 게 훨씬 더 낫죠. 그리고 이거를 반복 지도한다고 하면 금상첨화일 거고요. 그래서 이 번 또한 맞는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삼 번 디귿 활동에서 학생의 우측 상단에 장애물이 있을 경우 머리, 모델링과 신체적 언어 촉진을 사용해서 학생이 머리나 상체를 보호할 수 있게 왼손을 들어 상부 보호법 자세를 바르게 취하도록 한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다? 어, 지적장애들 같은 경우는 모델링을 하는 게 제일 좋죠. 그리고 뭐를 해야 된다고? 촉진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뭘 하기 위해서? 특정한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특정한 상부보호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방법이 좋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처럼 지금 오른쪽에 물체가 있을 경우 어떻게 왼손을 들어가지고 상분 복부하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해라는 게 아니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해놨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 번 리을 활동을 위해 계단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복도나 밝은 고도 조명을 설치해서 조도 차이를 증가시킨다 이렇게 돼 있죠. 리, 어, 리을이 뭐냐면 계단 오르내리기인데 재밌게도 지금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소위 말해서 시각장애와 지적장애 관련된, 와 관련된 내용이 다 나와 있는데 사 번과 오 번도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알다시피 이렇게 환경 내에서 조도 차이가 나면 어떻게 된다고? 순응을 잘 못하기 때문에 보행하는데 어려움이 겪습니다. 특히 이렇게 시력이 낮을 경우에는. 그래서 틀린 내용은 사 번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미음 활동을, 어, 오 번 미음 활동을 위해 교실 문과 대비되는 색으로 피아노 건반 그림을 크게 그린 후 문 가운데 부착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삼 번과 오 번이 정의로 복지, 복지재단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추가적으로 조금 더 봐야 될 내용이 뭐다? 네, 이 내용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뜻이 시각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는 U자나 그리고 이응자에 자리 배치를 하면 좋지 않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 내용 같은 경우도 함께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시험 문제 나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십사 번부터는 좀 쉬었다 하도록 할게요.